간다.
영차.
뭐야? 뭐야? 뭐가, 오, <laughs> 운 좋게 걸렸어. <laughs> 와, 이렇게 뽀록으로도. 지금 시간은 8시 25분. 제가 사실 생긴 거는 뭐 소도 때려잡게 생기고 이러는데 벌레도 무서워하고 뱀도 무서워하고 겁도 많습니다. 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물고기를 못 만집니다. <laughs> 방금 뭐가 툭 했거든요. 또 툭 합니다. 끌고 가는 것 같은데? 아, 빠졌나? 빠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제 릴이 빠졌습니다. 아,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쪽도 제가 실력이 없어가지고 캐스팅 실력이 없어서 망한 것 같은데. 간다.
영차.
뭐야? 뭐야? 뭐가, 오, <laughs> 운 좋게 걸렸어. <laughs> 와, 이렇게 뽀록으로도. 야, 그게 풀링 바이트에 바로 먹으면 나 당황해? 오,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우와, 빵빵. 사이즈 몇이지 이거? 45입니다. 45. 45.
所以暂时将你眼睛闭了起。
응? 응? 왔어요. 왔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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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죠? 왔어요. 확실하게 왔어요. 아까부터 뭐가 톡톡톡 물고 있었거든요. 빠지지도 않고, 빠지지도 않고, 빠지지도 않고. 앞에 왔어요. 앞에까지 왔어요.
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.
제발. 오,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사이즈 좋아요. 털리지만 않으면 돼요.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일단 사이즈 좋습니다. 아까 그 친구만큼 사이즈 좋아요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오, 오늘 뭔 날이야? 아까보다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이거는 확실히 와, 빵 보십시오, 빵.
所以
와.
睛闭了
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입 다물고. 아, 얘도 45입니다. 45. 좋네요. 아, 무겁습니다. 좋네요. 오늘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12시. 12시고 좋아요, 구독, 안녕.